지난화의 블던. 선별시험을 치르게 되고 그곳에서 오십 명이 넘는 인간들을 먹은 혈귀를 보게 된다. 옥규와 따따가 쓰러진 상태에서 블던은 혈귀를 상대로 옛 기억을 차근차근 떠올리며 순식간에 혈귀를 베어넘긴 뒤 선별시험을 통과하게 되는데, 아, 스승님.
그래 왔느냐?
네, 거, 검은 언제쯤 올까요? 아, 저 너무 기대되네요, 벌써.
안 그래도 지금 오고 있구나 저기서.
네? 어, 어디? 어? 혹시 그 검을 전해주러 오신 거 맞나요?
검을 전해주러 왔다. 불던이란 사람이 누구지?
아, 아, 네, 저예요, 저. 일단 들어와서.
이 검은 말이다.
네?
햇빛이 멈추지 않는 태양산의 햇볕을 흡수한 흑진홍 광석과 강철을 이용해 만든 검이다. 그렇게 혈기를 벨 수 있는 검이 탄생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 일륜도는 색깔이 변하는 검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지.
아, 네.
그러니까 얼른 잡아봐.
아, 네, 알겠습니다. 오, 어이, 검을 이렇게 막 던지시면 어떡해요. 그래서 이제 이 검을 잡으면 된다고요? 보자. 오, 오, 우와! 뭐, 뭐야? 스승님, 검이 변했어요. 어, 어때요?
어,
우와! 우와, 어때요?
뭐, 뭐야, 보라색빛은?
왜, 왜, 왜요? 아, 안 좋은 건가요?
안 좋다기보다는 지금 볼 수 없는 색깔인데 이게 왜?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지금 볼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검수 언제나 변한 거 없이 호들갑이구나. 얼른 마을로 돌아가라. 여기 계속 있다가 혈귀한테 위치라도 들키면 곤란해질 테니.
그래야지. 나 간다!
우와, 근데 이 검, 우와, 내 검이 생겼다니. 진짜 신기하다. 와.
어쩌면 정말 이 아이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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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 으, 이, 이, 이건 뭐죠? 방금?
음... 서신을 한번 확인해 보거라.
어, 네. 아니, 진짜 글이 쓰여 있잖아. 뭐야? 초목마을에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다. 혈귀의 소행인 것 같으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해라. 초목마을이라면
음, 이곳에서 약 한나절 정도 떨어진 마을이구나. 마을을 지키는 것의 첫 걸음이자 귀살대로서의 첫 임무다. 잘 해내고 오거라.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가기 전에 준비를 조금만 하고 가야 되겠어. 자, 일단 여기서 이렇게 검을 오케이, 자, 검 한번 가볼까? 자, 가자. 스승님! 갔다 오겠습니다! 아니, 무슨 한나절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했는데 그 두 배가 걸려. 어우, 진짜.
어휴, 어휴.
어, 어, 옥규야!
어, 왜? 왜?
옥규야!
어, 왜, 깜, 아, 깜짝이야.
어!
아, 뭐, 뭐야, 블던이.
너도 임무 받고 온 거야, 설마?
어, 이 서신지 받고, 이거 갑자기 글 써지는 거 봤어, 형?
오, 봤어! 야, 완전 신기하지 않아? 이거?
어, 첫 임무가 참 신기하네.
일단은 뭐 조사해보라는 임무였으니까 일단 둘러보자.
어, 알겠어.
음. 아, 나 마을에서 여기서 약간 우동 같은 거 좀 먹고 싶네.
에, 좀 배고프긴 해.
음. 그러니까. 어, 어, 근데 마을치고는 좀 많이 조용한 것 같은데?
어, 잠시만.
응? 왜?
좀 이상한데?
왜?
초목마을이 이렇게 생기가 없어 보였나?
그래? 어, 그러고 보니까 마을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마을인데? 원래 이런 마을 아니었던 거야?
아니야, 원래 초목마을은 이렇게 칙칙하지 않았어. 축제 분위기에다가 사람들도 되게 인상도 밝았다고.
어, 그래?
응. 아, 최소한 내가 저번에 왔을 때는 그랬어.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음, 일단 뭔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아, 마을 사람들을 어떻게 한번 찾아봐야 되나?
그럼 일단 마을 전체적으로 다 한번 둘러보자.
음. 아, 어, 그래. 그러면 너가 저쪽으로 가고, 아직 초저녁이니까. 내가 이쪽으로 갈게, 그러면.
응, 응. 오케이, 알았어.
음.
아니, 마을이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거지? 이유를 알 수가 없네. 이거 뭐 딱히 보이는 건 없고. 아, 참 이상하네, 진짜.
흠, 원래는 생기 가득한 마을이었더라. 그렇다고? 근데 그렇다고 보기엔 진짜 아무것도 없고 아무도 살지 않는 마을 같은데? 저기요! 계세요? 아, 아무도 안 계시나? 집 안쪽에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일단 옥규나 다시 만나야겠다.
아, 뭐 아무도 없네. 어, 옥규야.
어, 블던이 형.
어. 뭐 좀.
뭐, 뭐 나왔어? 뭐 사람들 보여?
아니, 나도 아무도 못 봤어. 그리고 아무것도 없었어.
아, 진짜? 그건 나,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아니.
너무 이상하리만치 조용한데, 옥규야. 설마 여기 폐가 아니지?
아, 아, 아니야! 어, 뭐, 그럴 리가 있나.
아니야?
여기 당연히 마을이지. 사람도 엄청 많았는데.
아, 그래? 아, 일단 그럼 조금만 더 둘러볼까?
응.
음.
어, 일단 둘러보자. 근데, 와, 왜 이렇게 칙칙하냐, 마을이.
그래. 어? 어!
어?
옥규야. 따따님 아니야?
따따님, 말, 말, 말 걸어볼게.
어, 따따님! 따따님도 임무로 왔어요?
따따님,
어, 뭐야? 따따님!
어디, 어디 가세요?
따따님, 어, 뭐예요, 따따님?
어디 가세요?
어, 뭐, 뭐야, 아니, 뭐야.
아, 아, 일- 일단 따라가 보자.
아니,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이런 사람이, 어, 뭐야! 어이, 그렇게 막 남의 집 막 맘대로 들어가면 어떡해요, 따따님? 따따님? <coughs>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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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씨, 여기 냄새가 왜 이래?
이거 뭐야? 아, 그니까.
형, 예의가 아닌 건 알지만, 저기 있는 향 좀 꺼내줘.
응.
어우, 냄새 너무 나잖아. 아, 으,
아, 아, 연기도 너무 엄청나. 아, 따따님, 이거 향 꺼도 돼요? 따따님, 아이, 아이, 모르겠다. 야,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되는 거겠지. 야, 향 좀 끄자.
아니, 일단 꺼, 으.
으. 아, 어, 뭐야.
어, 아, 아, 어, 어, 어.
어,
뭐, 뭐야, 여기는.
어, 따따님이 이쪽으로 들어오셨잖아요.
뭐, 무슨 소리야? 나는 왜 여기 있던 거고?
어, 잠시만.
응?
혹시 기억이 없는 거예요?
난 분명히 서신을 받고 이 마을에 왔던 것까진 기억하는데.
잠깐, 서신을 받았다고요? 그럼 임무 받은 거예요?
너희는 안 받았어? 이거 말이야.
어, 우리도 받고 온 거예요, 이거.
저도요.
분명 걸어서 마을까지 들어왔는데 그 이유는 기억이 잘 안 나. 마을 주민에게 마을을 안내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냄새가 나더니 정신을 잃었어.
그럼 설마 이 향이 혈귀와 관련 있는 거 아닐까요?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치.
그럼 도대체 누가...
그건 이제 모르겠는데. 어, 잠깐만. 이거 방금 무슨 소리야?
뭐, 잠깐만, 뭔, 이거 뭔 소리야? 어, 나가보자, 일단.
아, 근데 그 소리 한번 난 거 가지고는 장소를 특정하기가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난 대충 가능, 가능할 것 같은데.
뭐, 뭐야, 어떻게 하려고?
잠시만, 조용히 해봐.
어, 어, 알겠어.
어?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이쯤인데?
이, 이쯤이라고? 뭐가? 어디?
어, 잠시만.
야, 여기 딱 봐도 파봐야 될 것 같지 않아?
여기만 잡초가 없어. 누가 팠던 흔적이야.
그러니까.
어?
기다려봐. 어, 뭐야!
뭐 이런 곳에 공간이 있어?
아, 한번 내려가 볼게. 혹시 모르니까 다들 칼 들고 내려가 보자.
음.
갈게.